네, 찐타점 3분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조건 사야 되는 찐타점 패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수 이동평균선 설정입니다. 가격 이동평균선에서 이평 종류를 지수로 바꾸고 기간을 12, 26, 52로 바꾸고 라인 설정을 12, 26, 52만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 패턴에 지수 이동평균선 세 가지 패턴이 나왔고요. 볼륨 oscillator를 설정값을 10과 300으로 하고 상승을 빨간색 막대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격도 보조지표입니다. 이격도 보조지표는 라인 설정을 20과 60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조지표 추가를 하는데요. TRIX입니다. TRIX는 자, period 26, signal period 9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사야 되는 패턴이 나옵니다. 지수 이동평균에서 12, 26, 52가 모두 수렴을 하고 골든 크로스 할 때, 자, 세력이 진입했다는 조건 10과 300에서 자, 거래량 이동평균선 10과 300의 거래량 수렴 패턴이 나왔습니다. 또한 이격도 20과 62, 100의 기준선을 돌파했습니다. TRIX가 골든 크로스였습니다. 무조건 사야 되는 타점입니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이고요. 자, 보시면 엔테스도 마찬가지로 지수 이동평균선의 모든 골든 크로스와 세력의 거래량 수렴과 이격도 60, 20의 100의 기준선 100선 위 이상, 그 다음에 TRIX가 자, 골든 크로스일 때는 이 부분에서 무조건 사야 되는 패턴입니다. 서울 옥션 보겠습니다. 자, 지수 이동평균선 12, 26, 52 모든 이평이 골든 크로스와 세력의 거래량 수렴, 이격도 60, 20, 100의 기준선 돌파와 상승, TRIX가 자, 우상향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코닉 오토메이션 보시면 아직은 지수 이동평균선의 골든 크로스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 패턴은 골든 크로스를 이루어주는 패턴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죠. 세력의 거래량 수렴, 그 다음에 이격도는 21선만 돌파한 상태지만 곧 61선도 이격도 100의 기준선을 돌파하고 TRIX가 수렴, 골든 크로스를 했습니다. 무조건 사야 되는 패턴입니다.